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그동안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약 수행한 이천여 건의 부동산 관련 소송 중 스물다섯 번째 소개 사례입니다. 다세대 주택에서 일조권 조망권 침해를 받는 경우가 많죠. 서로 따닥따닥 붙어져 있으니까 어, 침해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도 다세대 주택이 많은 지역 안에 새로운 건물이 하나 들어섰는데 거기에 대해서 공사를 좀 지키달라, 일조권을 침해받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된 사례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동안 이천여 건의 소송을 수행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분쟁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세대 주택이 많은 지역이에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 건물 사이에 별로 이격거리가 없이 여러 다세대 다가구 단독주택들이 붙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기존 건물을 허물고, 낮은 건물이겠죠. 허물고 다세대주택 한 개 동이 이제 신축이 되게 되죠. 공사를 막 하려고 하는데 이 신축 건물에 의해서 내가 일조권도 침해당하고 조망권도 침해당하고 가깝기 때문에 사생활도 침해받고 이러기 때문에 피해를 입는다는 인근주택의 소유자가 일조권 조망권 침해를 이유로 신축 건축물에 대한 공사금지가처분 신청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기한 측을 가처분 사건에서는 채권자라고 불러요. 권리를 가진 사람, 이렇게 채권자라고 하는데, 이 채권자의 주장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사건 공사가 완공되어 신축 건물이 지상 이 층으로 신축되는 경우에는 피해 건물의 수익 한도를 넘는 일조 침해, 그 다음에 천공, 하늘 보는 그 천공 조망각, 그리고 가깝게 있음으로 인한 사생활 침해가 발생 대상으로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여러분, 지상 이 층 이상으로 신축되는 경우라고 딱 돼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들이 사적으로 일조 침해 감정을 했습니다. 그 침해 결과 이 건물이 이 층 넘었을 때부터 우리가 일조 피해를 받는다, 이렇게 나온 거죠. 거기에 따라 가지고 지상 이 층으로 신축되는 경우는 피해를 입는다. 그러니까 이 지상 이 층으로 공사를 못하도록 해달라라고 신청을 한 거죠. 뭐 감정까지 해가지고 딱 지하, 지상 이 층으로 나왔으니까 어, 이건 상당히 빼도 박지도 못하는 경우겠죠. 그렇지만 어, 피고 측, 채무자 측의 반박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수임을 해서 했는데 급하게 신청서가 접수되니까 왔는데, 제가 보니까 그리고 의뢰인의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일조 침해를 한 그 감정서에 이제 문제점을 발견해야죠. 안 그러면 그대로 인정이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해가지고 면밀히 검토를 해보니까 채권자가 제출한 일조 침해 피해 보고서는 결과를 신뢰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법원 감정이 아니고 사적인 감정이 제출될 때는 정면가치를 인정하면서 신중을 기해야 되는데, 이걸 전제를 깔고 법원도 다 알고 있습니다. 신중을 기해야 되는데 보니까 채무자 건물의 건폐율을 잘못 산정했다. 우리는 이 요만한 토지 위에 이만큼을 짓는다고 돼 있는데 왜 그쪽으로 더 나오게끔 건폐율을 잘못 산정해서 감정을 했으니까 감정 결과가 잘못 나온 거 아니냐. 이걸 이제 찾아낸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건물하고 건물의 이격거리도 경계선을 잘못 산정했다. 제가 현장까지 가봤습니다. 현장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니까 아, 이쪽 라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조 측량을 해야 되는데 잘못 산정했다라는 것을 또 찾아낸 거죠. 그래서 어, 했고, 현장 가서 딱 보니까 피해 건물이 우리 건물 말고도 이전에도 쭉 돌아보니까 일조 침해가 상당수 있었다는 것이죠. 상당수 있었다. 따라서 피해 입은 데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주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공사를 금지시킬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우리 공사는 제대로 해주고 그 다음 피해 입은 거 있으면 손해배상 그때 가서 또 다투어가지고 적정한 금액을 해줘야 될 것이지, 공사 자체를 금지시키면 다세대 주택이 있어가지고 너무나 많은 피해를 본다, 우리는. 그러면 먼저 들어서가 있는 주택은 다 침해 보고, 아, 이 침해로 인해 가지고 보존을 받고, 우리는 무조건 기존 주택 건물고 하나도 못, 못, 못 채우느냐? 그러면 어떻게 사느냐? 라는 식으로 강력하게 법적으로 이제 주장을 했죠. 그랬더니만 판결이 어떻게 나오냐 하면 결국은 우리 측이 승소했습니다. 우리 측 승소해가지고 일단은 건물을 지을 수 있도록 했던 겁니다. 자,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면 일조권 침해 관련된 것에도 넣어놓고 소송 수행 사례에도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